함께 있어서 즐거운 여섯 남자 신화 여러분의 겨울 의류 화보 현장에 다녔습니다. 화보 촬영 현장인지 놀러 나온 건지 도무지 구분이 안 되는 즐거움이 묻어나는 현장으로 생큐 뉴스인가에서 안내합니다. 지난 목요일 압구정의 한 카페, 겨울 의류 화보 촬영 준비로 분주한 신화 여러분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은 겨울 의상이 더웠는지 연신 부채질을 하는 에릭씨의 모습인데요. 부채질하는 이유가 비단 더워서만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식은땀 그만 닦고.
에릭씨가 부채질하는 이유, 바로 여자 모델과 함께 촬영에 나서 에릭씨를 동환씨와 앤디씨가 놀렸기 때문인데요. 에릭씨 놀리기에 신이 난 앤디씨 한마디 하는데요.
엉덩이 좀 빼고. 와우.
짓궂은 멤버들의 장난에 땀이 비오듯 흐르는 에릭씨인데요. 연신 부채질 할 만한 것 같습니다. 본인들 차례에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시는지 모르겠네요.
야르? <laughs> 야르?
이번엔 동환씨와 앤디씨 차례, 멤버들이 웃겨서 촬영에 지장이 있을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동환씨와 앤디씨 스스로가 오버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진씨까지 합세한 막강 오버 군단, 즉석에서 공연을 펼쳐 보이는데요. 역시 신화 여러분들입니다. 그들의 장난은 어디까지인지 가슴에 털 붙인 민우씨도 보입니다. 어수선한 촬영 분위기 속에 이 와중에도 분위기 있게 촬영에 임하는 혜성씨 모습인데요. 혜성씨 뒤로 장난치고 싶어 안달이 난 동환씨와 앤디씨 모습도 보입니다. 이날 동환씨는 숨겨뒀던 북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줬는데요. 잠시 감상하시죠. 재주 많은 신화 여러분, 이번에 혜성씨가 예술당구에 도전했는데요. 안타깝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 앤디씨가 도전해봤는데요. 공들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아쉬운 실패에 재도전에 나서보는 혜성씨인데요. 처음은 좋았는데 아쉽습니다. 앤디씨도 재도전, <laughs> 재도전해보는데요. 아, 이때 호련이 나타나서 바로 전진씨의 손이죠. 장난치느라 지쳤는지 촬영 준비에 나서 앤디씨 피곤해 보입니다. 앤디씨와 함께 촬영에 나서 에릭씨도 의상을 바꿔 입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앤디씨 카메라를 향해 설명할 수 없는 표정을 지어 보입니다. 에릭씨와 앤디씨가 촬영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혜성씨와 전진씨는 당구를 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생큐 뉴스인가에서만 볼 수 있는 당구와 안무를 접목한 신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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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감상하시죠.
아, 이거 어떻게 해?
계속 촬영 중인 앤디씨, 놀고 있는 멤버들을 부러운 듯 쳐다보고 있습니다. 귀여운 모자를 쓰고 나타난 민우씨까지 가세, 좀처럼 당구대를 떠나지 못하는 신화 여러분들이었습니다. 노느라 허기진 배를 패스트푸드로 달래고 있는 앤디씨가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혼자 먹는 앤디씨에게 제대로 삐진 에릭씨, 서럽게 울어보는데요. 이런 에릭씨의 모습 처음 보죠? 이번에는 신화 여섯 남자가 다 모여 단체 촬영에 나섰는데요. 여기서도 장난은 계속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인터뷰를 하고 해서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장난이 계속됩니다.
겨울잠을 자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벚꽃.
아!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네. 버카로 이번 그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버커루.
장난기 가득한 신화 여러분들이죠.
아! 아! 자, 제대로 하자. 네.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자, 이거 메리 크리스마스!
카메라, 카메라, 여기, 여기.
웃는 모습을 촬영 중인 신화 여러분들, 촬영을 위한 웃음이 아닌 멤버들과 함께여서 즐거운 진짜 웃음이었는데요. 저도 덩달아 기분 좋아집니다. 계절을 앞서 겨울 의류 화보 촬영 현장에서 만나본 신화 여러분들이었는데요. 여섯 남자의 매력이 그대로 배어나오는 근사한 화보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화 여러분들 그 생기고 건강한 웃음 자주 만나뵙길 바라면서 이상 생키 뉴스인가요였습니다.